네, 이번 시간은 재계 이슈를 살펴보는 마켓리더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한훈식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자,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 소송 2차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예, 예.
지난번에 저희가 이 얘기를 하려다가 시간이 모자라서 네, 다음으로 미뤘었는데 오늘 좀 자세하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laughs> 예. 예. 예.
자, 재계 2위인데 SK그룹이 이 계속되는 이혼 소송으로 인해서 최태원 디스카운트를 몇 년째 앓고 있다.
예.
예, 아름을 하고 있다고 하던데요.
예. 이게 예, 조금 이렇게 사건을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2017년에 최태원 회장이 거기 이혼 조정을 신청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합의 이혼이 안 되니까 다시 이혼소를 제기했고 그 이혼소를 받아서 노소영 관장이 반소를 제기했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총 한 5년 한 늦게 걸렸죠.
네, 5년 가까이 됐어요. 네.
뭐 이번 달 초에 이게 나왔으니까 1심 결과가 나왔으니까. 예.
네, 5년 가까이 끌어온 이혼인데 얼마 전에 1심에서 결론이 나왔잖아요.
예. 예, 예.
사실상 1심의 결론은 노소영 관장의 좀 완패다.
완패라고 볼 수 있죠.
예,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 2차전까지 결국에는 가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뭐 아까 말씀 주셨듯이 지난 5년간 시간을 끌다 보니까 이게 어떤 그런 SK 그룹 전체의 어떤 그런 좀 이렇게 좀 타격이 있었다. 결국 뭐 기업 실적이라든지 기업 이미지의 어떤 그런 부정적인 어떤 그런 게 있었다는 그런 관측 판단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앞으로 또 2심 같은 경우에는 1심보다는 짧겠지만 최소한 2년, 3년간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봅니다. 또 2심 끝나고 또 뭐 2심에 서로 쌍방이 또 이렇게 만족하지 못하면 또 불복하면 또 대법까지.
갈 수도 있겠죠.
예.
예. 그래서 사실 그 1심의 판결 요지가 SK 주식 같은 것들은 최 회장의 특유재산에 해당이 돼서 이게 원칙적으로는 재산 분할에 해당되지 않는다.
예.
요게 바로 이제 핵심이었는데 과연 2심에서는 이게 어떻게 좀 법원에서 받아들여질까, 좀 판단이 바뀔까, 이 부분이 이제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근데 우선 조금 제가 좀 사건을 그 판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법부를 뭐 이렇게 빗대서 이야기할 때 우리 사회 최후의 보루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최후의 보루라는 게 가장 보수적이란 거죠.
네.
기존의 어떤 그런 관행을 깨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약 뭐 이번에 그 노소영 관장이 요구한 것처럼 뭐 쉽게 해서 지금 뭐 SK 주식을 달라고 했는데 그 지분 가치가 한 1조 3천억, 4천억 정도 됩니다.
네.
만약 어느 정도 달라고 하면 이게 일종의 선례가 됩니다.
예, 예.
사실 뭐 재벌 가에서도 이거 말고 앞으로도 이혼 뭐 소송 같은 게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보수적으로 판단한 게 아닌가.
네.
노소영 관장 측에서는 사실 뭐 SK가 유공이라든지 그리고 한국이동통신을 이렇게 인수합병하면서 회사 규모가 굉장히 커졌다. 그건 사실입니다.
네. 그게 이제 노소영 관장의 가문의 덕을 좀 봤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뭐 휴광 효과가 있었다는 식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뭐 이번 판결을 두고 뭐 좀 이렇게 뭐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의 어떤 그런 견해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이게 다른 집안의 부부싸움까지 <laughs> 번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조금 뭐 여성분들은 조금 이렇게 좀 너무 좀 이렇게 야박하게 좀 판결을 했다 그런 식으로 하고, 뭐 이쪽 남성 쪽은 좀 <laughs> 조금 그 어떤 좀 상반된 그런 입장을 좀 내놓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계속되는 이 이혼 소송 때문에 사실 뭐 주주들은 주주의 권익을 침해한다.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최태원의 디스카운트가 상당히 심하다.
예.
이게 그래서 나중에 2차전에서 상수로 지금 작용을 해서 뭔가 좀 노관장 측에서 이거를 지렛대로 활용하지 않을까 이런 좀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사실 뭐 재판이 길어질수록 이제 불리한 쪽은 최태원 회장 쪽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쪽 노소영 관장이 이걸 뭐 일종의 어떤 지렛대로 활용을 하면서 결국 2심에서도 좀 뭐 양측의 어떤 그런 합의 조정을 요구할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아까도 뭐 여론은 지금 상당히 어떤 노소영 관장 측에 유리합니다. 유리하고 이 재판이 길어지다 보면 최 회장한테 불리하니까 서로 어떤 합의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노소영 관장 측이 좀 유리한 고지에 서지 않을까 하는 그런 관측이 나옵니다.
예. 예, 오래되면 뭐 SK그룹의 이미지 측에도 상당히 좋지 않기 때문에 사실 2심에서는 어느 정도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양측에서 재산분할 액수를 좀 늘려서 합의를 하지 않겠냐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어요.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예, 뭐 법조계에서 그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한 기자의 날카로운 시선으로 봤을 때 어떻게 좀 예측을 하시나요?
<laughs> 어느 정도 저도 뭐 합의가 좀 될 것으로 봅니다. 사실 뭐 이쪽 최 관장, 그러니까 저 노소영 관장의 어떤 요구한 부분을 뭐 다 들어주지는 못하더라도 일부 양보를 하더라도 최태원 회장이 어느 정도 뭐 재산 분할, 지금은 법원에서는 양측 이혼하라, 그리고 뭐 665억 원을 뭐 내놔라, 노소영 관장한테 뭐 줘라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이 금액이 좀 뭐 그래도 1,000단위 정도로 뭐 나오지 않겠냐 하는 게 뭐 저희 어떤 개인적인 그런 관측입니다. 최소 뭐 2천억 내지 3천억 정도 선에서 뭐 접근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 이 2차전이 이제 시작이니까 이제 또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좀 상당히 걸리겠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예.
자.